영화와 구글어스로 떠나는 세계 일주. 뿅, 뿅, 뿅.
백삼십육 일째 세계 일주. 오늘은 올림픽 경기가 시작된 그리스 올림피아로 가겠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부터 올림픽 대회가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올림픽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고대. 뒤에 돌무덤은 제우스 신전, 무너진 신전 앞에서 농담 따먹기를 하고 있는 두 분. 이곳은 올림픽 성화 하는 곳. 며칠 전에도 나왔습니다. 하얀 옷을 입은 그리스 여신들이. 어제는 아테네, 오늘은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있는 올림피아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은 에게해, 왼쪽은 이오니아 해죠. 쭉 들어가면 먼저 눈에 띄는 게 오른쪽 올림픽 경기장 같이 보이는데 아테네에도 이것을 본따서 그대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면 입구가 이쪽인데 어, 제우스 신전, 그 다음에 헤라 여신의 신전 두 개가 있습니다. 실, 그리고 어, 그 헤라 여신 신전 바로 앞에 올림픽 성화가 있죠. 음, 위에 것이 헤라 여신상 맞습니다. 여신 신전. 그리고 이쪽이 조금 전에 보았던 올림픽의 입구 돌무덤으로 저렇게 생겼습니다. 저기를 뛰어 들어가서 저 앞에 있는 선 하나 보이시죠? 이 선에서 출발점입니다. 달리기 출발점인 것 같고, 오른쪽은 심판석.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음, 시상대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좀 허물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폼나게 좀 남아 있습니다. 이 오른쪽 그림이 시상대입니다. 그리고 하나 불뚝 솟아올라 있고 나머지는 다 쓰러져 있는 제우스 신전. 예전에는 제우스 신전이 엄청났다고 합니다. 다 무너져 버리고 하나만 남았습니다. 이게 헤라 여신의 신전이고 지금 바로 앞에 보이는 돌무덤이 성화하는 그곳입니다.
아테네에 왜 제우스 신전이 제일 최고의 왕이었던 제우스 신전이 있어야 되는데 아테네 신전이 제일 멋지게 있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실제로 이전에 아테네가 만들어지기 전에 이쪽에 제우스 신전을 크게 세웠었습니다. 그러다가 이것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 그쪽에 아테네 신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우스 신전은 이곳이 가장 크고 웅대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올림픽 경기장, 조금 전에 보았던 입구와 올림픽 경기장입니다. 저 멀리 입구가 보이고 경기장 안에서 한 바퀴 빙 돌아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성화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늘 여행은 그나마 아쉬운 대로 뜻이 있는 여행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폴로 신전에 있는 내일은 델포이 신탁을 하는 델포이로 가겠습니다.